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우리 민족의 명절인 이 추석에 풍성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 삼십팔 절은 야곱의 아들인 유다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것은 좋은 일에 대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 유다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 나중에는 장자의 역할을 하고 그 지파가 후에 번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에서 유다는 차마 보기 힘든 어두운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같이 보시면 유다는 형제들로부터 떠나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둘람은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의 남서쪽에 있는 곳으로 가나안 지역의 영토였습니다. 그곳에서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하여 아이를 낳았습니다. 말씀에는 총 세 명의 아이를 낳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첫째의 이름은 엘, 둘째의 이름은 오난, 또 셋째의 이름은 셀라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그가 낳은 장자 엘을 위해서 다말이라는 여인을 엘의 아내로 데려왔습니다. 자신이 직접 큰아들 엘을 위하여 다말을 며느리로 데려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다의 장자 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빼앗아 가셨습니다. 이후에 유다는 죽은 형 엘을 대신하여 바로 아랫동생인 오난에게 형수와 동침하여 아이를 낳을 것을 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엘의 동생 유다의 둘째 아들인 오난은 그렇게 해서 아이를 낳더라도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 형인 엘의 아이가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형수와 동침은 하였지만 임신은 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악하게 여기셔서 그렇게 유다의 둘째 오난의 목숨도 빼앗아 가셨습니다. 그렇게 두 아들을 잃어버린 유다는 일단 자신의 큰 며느리였던 다말을 셋째 아들에게까지는 지내지 않게 하고 그 셋째 아들인 셀라가 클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다말에게 이르며 다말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두려워하고 또 아직 어린 셀라가 자라기를 기다렸던 유다는 과부가 된 다말이 일단 생활할 수 있도록 그 아버지의 집으로 돌려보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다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제 우리는 유다가 이 일을 시작으로 어떤 일을 벌이게 되는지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먼저 유다가 자신과 다른 문화를 가진 다른 족속의 여인과 결혼한 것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그러한 다른 결혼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 갈등을 초래하고 잘못된 이방신을 섬기는 일을 그 집안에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 두 아들의 목숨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놓고 결과적으로 보면 유다는 나중에 야곱의 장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중요한 유다의 역할에서 유다의 자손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유다의 집안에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손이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있었다면 장자권을 가지고 있었을 엘을 죽게 하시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한 오난까지 죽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계보와 혈통에 따른 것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그 자손들이 거룩하고 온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과 반대되는 모습을 보였던 엘과 오난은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 유다의 잘못된 판단과 아들들의 범죄로 인하여 어찌 보면 크게 잘못한 것이 없었던 다말만이 과부로서 힘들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과부는 가난하고 천대받는 사회적인 최약자였습니다. 잘못은 유다와 아들들이 했지만 그로 인한 고통은 다말이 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유다와 아들들은 그렇게 가족을 꾸림에 있어서 계속하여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향하여 주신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아버지인 이삭과 또 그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큰 은혜의 약속 아래에서 유다와 아들들은 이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은혜로 인도하셔도 인간의 죄는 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막지 않으시고 사람의 선택으로 하나님의 선을 사람이 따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앞길을 두고 우리는 유다와 같은 또한 유다의 아들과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 원합니다.
죄를 짓고 어두운 일로 다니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것은 넓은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좁은 문, 좁은 길입니다. 선을 따르고 하나님의 빛을 따라가는 좁은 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죄를 쫓지 아니하고 선을 따르며 좁은 길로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유다의 가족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펼쳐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유다와 유다의 아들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빛 대신 하나님을 따라가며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